그럼 아까 일로 올 걸 그랬나 봐.
안 되지. 우리 그 헬로트레킹 정신에 위배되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헬로트레킹의 정우.
헬로트레킹의 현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남한산성으로 왔습니다.
<laughs> 아, 제 공식적인 첫 산행이죠.
2024년 공식적인 산행이죠. 우선은 저희가 이제 뭐 완연하게 등산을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어서 가볍게 남한산성으로 왔고요.
<laughs> 응. 응.
경기도 남한산성 세계유산 센터에 있고요. 이제 동문 찍고 남문 찍고 서문 찍고 북문 찍고 다시 해서 돌아오는 겁니다.
아, 시계 방향으로 7.7km고 예상 시간은 200분이에요.
그죠? 200분이면 뭐 한 3시간 정도.
3시간 20분.
그 정도 걸리기 때문에 한번 가면서 실질적으로 이게 얼마나 또 힘들지 한번 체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한번 출발해 볼까요?
가시죠.
아, 눈이 와서 너무 좋아요.
어.
오늘의 코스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코스는 8호선 남한산성역에서 버스나 택시를 이용해서 중앙주차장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자차를 이용할 경우 주차요금이 발생하기 때문에 요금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코스는 남한산성 세계유산센터에서 출발해서 성문 4개를 지나 남한산성 세계유산센터로 돌아오는 약 5.7km 코스가 되겠습니다. 총 상승 고도는 359m, 산행시간은 4시간 30분 정도 소요되었고 코스 난이도는 초급 코스가 되겠습니다. 이번 코스는 짧지만 남한산성의 4개의 성문을 전부 볼 수 있는 코스라 알짜배기 코스라 생각됩니다. 동문 초반에 급하게 올라가는 구간이 있지만 이 부분만 제외하고는 체력적으로 힘든 구간은 거의 없습니다. 남문은 다른 문들에 비해 크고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 식사나 휴식을 하기 좋고 서문부터 하산길이라 완만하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코스 전체적으로 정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운동화를 신고도 충분히 진행할 수 있어 가벼운 마음으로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성문
동문은 600m.
600m.
네, 저희는 이제 여기 주차장에서 나오면은 바로 오른쪽으로
네, 찾길을 따라서 갑니다.
찾길을 따라서 다시 내려가면 됩니다. 자, 가볼까요?
가시죠.
가시죠.
이 동문 보인다.
요. 동문.
아,
아직까지는 좀 약간 실감이 안 나. 차가 너무 많아서.
아직은 등산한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아.
오랜만에 근데 이렇게 눈 밟으니까 너무 좋다.
<laughs> 너무 오랜만이야, 나는.
근데 우리가 되게 많이 못 탔어.
이렇게.
외출을 많이 못 했으니까.
그쵸.
대한민국의 이제 엄마가 된다는 거, 대한민국의 아빠가 된다는 거.
에.
<laughs> 외출을 잘 못합니다. 자, 우리가 남문 쪽으로 가야 되나 그러면? 그네, 남문 쪽으로 가야 되네.
남문 쪽으로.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네. 자화문 1.7km네.
지화문.
어?
지화문. <laughs> 한글도 못 읽어.
<laughs> 선글라스 껴가지고 잘 안 보이나? <laughs> 용성길이라고 4코스네 여기가.
옹성의 길.
어?
옹성의 길.
아, <laughs>
<laughs> 왜 그래? 한글을 못 읽어?
아빠가 된다는 것.
아, 그거랑 상관없는데?
<laughs> 눈이 침침해집니다.
<laughs> 일단 우리는 동문을 보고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도록 하죠.
그리고 우리 남문 쪽으로 해서 지화문 1.7km니까 그쪽 방향으로 먼저 올라가겠습니다.
네. 네. 여기 생각보다 경사가 있어.
그러네. 이거 되게 멋있다.
여기 성곽 길 봐봐.
그치?
요거 진짜 멋있어.
우리가 지금까지 갔던 성곽길에 비해서는 되게 잘 보이는 것 같아. 이 길이.
뭐 인왕산이랑 거기서 잘 봤는데?
다 껴져 있는 게 좀 달라. 유실되지 않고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잘 복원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아.
정갈하게? 고른 치아를 보는 것 같은 느낌. <laughs> 그 남한산성 영화 보면은 남한산성에서 전투가 겨울에 하거든? 지금 같은 날씨인 거야. 그래서 그 선조들의 그 뭐야 치열했던 그 순간을 더 느낄 수 있는.
삼전도의 굴욕.
오, 야, 그 뭐죠? 한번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아. <laughs>
<laughs> 영화로 보는 걸로?
네.
우리 왼쪽으로 가자, 계단길로. 그게 안전할 것 같아. 저희가 아이젠을 챙겨오긴 했는데 아직은 착용은 안 했어요. 왜냐면 여기가 코스가 계단길로 잘 돼 있다고 해가지고 가다가 좀 위험하다 싶으면 아이젠 착용하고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가 고프다.
벌써? <laughs> 시작한 지 20분.
<laughs> 10분, 10분.
<laughs>
여러분, 아이젠을 착용합니다. 아우, 오케이. 됐다. 완성. <laughs> 좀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어떤가요? 느낌은?
무난하고 어렵지 않고 더워요. 장갑도 뺐어요 지금. <laughs>
<laughs> 근데 경사가 꽤 있네.
초반에 경사가 좀 있어가지고 열 내기 좋습니다. 오늘 온도가 그렇게 안 높나?
지금 온도가 5도네, 5도.
아, 그래? 어쩐지.
올해 좀 늦게 오기도 했어.
현재 시간은 1시네.
<laughs>
<laughs> 사실 저희가 강원도에 가려다가 급 우회하는 바람에 조금 늦게 시작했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자주 나올 수 없는 상황에서의 선택이니까.
선자령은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놀랍게도 200m 왔습니다.
<laughs> 큰일 났다.
<laughs> 진짜 너무 조그만데?
이제 우리 아이잔도 찼으니까 부지런히 한번 가봅시다.
그럽시다.
네. 여기 너무 이쁘다 근데. 이거 봐.
그지?
여기 너무 이뻐.
아무도 밟지 않은 이 것을 내가 더럽히고 싶다.
예쁘지? 사진 찍어줘. 못했구만. <laughs> 사진 찍어줘. 에이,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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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다.
오, 오, 오.
오, 이거 위험할 것 같아. 아, 등이 들어갔어. 아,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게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나는 눈 구경을 못 할 줄 알았는데 이번 겨울에 그래도 이렇게 하네.
아, 여기가 가성비가 좋다. 눈 구경하기에.
맞아.
북한산과 관악산이 조금 아쉬우신 분들, 약간 좀 경기도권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그러기에는 아직 우리가 1km를 안 왔다는 거. 이 성곽이 계속 있으니까 재밌어.
그러니까 뭔가 그런 게 있잖아.
응. 알긴.
성곽길은 성곽만 따라가면 된다라는 그런 안도감이 있잖아.
응. 맞아. 어.
그러니까 내가 쉽게 뭐 길을 잃지 않는 가이드 역할을 해주는 거지.
응. 울타리. 응, 응. 이 올라갈수록 더 예쁘다.
그래?
사실 좀 날씨가 진짜 아쉽긴 해.
그러겠네.
응. 아쉽지만 다음에 또 오면 되지 뭐.
지호랑 오면 되겠다. <laughs> 23년도 목표가 좀 추가됐어.
응.
지호랑 대청봉이랑 천왕봉 이제 정상을 찍고 싶다.
<laughs> 벌써?
아니, 왜냐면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지호가 최대한 가벼울 때 가야 될 산인 것 같아.
어. 어. <laughs> 그럴 수 있겠다. 어.
왜냐면 더 무거워지면 내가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어. 어. 근데 우리 갈 길이 너무 멀다 지금. 우리
아, 근데 여기 진짜 앞에 보면은 쫙 펼쳐 있잖아.
아.
길이가 길긴 한데 험도가 없다 보니까 처음 등산을 접하거나 이제 우리처럼 오랜만에 이제 등산을 하시는 분들, 트레킹 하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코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
그치. 음. 음.
아까 말했지만 이 성벽도 잘 관리가 됐지만 이게 중간중간에 이정표가 되게 잘 되어 있어.
어. 음.
남문까지 500 남았네.
이제 동문에서 온 게 더 많아. 동문에서 1.3km 왔고 남문까지 500m 남았다.
금방 오네.
어.
오, 남문이다, 남문.
저 성벽 높이가 엄청 높다.
저기서 밥을 먹을까? 저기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바람만 많이 안 불면. 여기 화장실도 있을 것 같지 않아?
응, 저기 있네, 화장실.
화장실이나 갔다 와야겠다.
그래, 좋다. 먹고 화장실 가자, 그럼.
저 아래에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매점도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laughs>
남한산성 성벽을 오른 건 병자호란 때 적들 뿐이었습니다. 오랑캐. 오랑캐에게 손을 내밀다니요.
그거는 그래, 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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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해 다음이잖아. 병자호란이.
인조.
인조.
응.
살아야 대도 있는 것입니다.
아휴.
<laughs> 요것은 처리를 제가 해드리죠.
어! 하지 마.
왜?
갬성 있어.
감성 있어?
<laughs>
그러면은 여기만. 오늘은 뭐죠?
오늘은 등산할 때 단골 메뉴죠. <laughs> 겨울에도 맛있는 라면입니다. 저희는 컵라면이 아니라 끓여 먹는 라면을 준비했어요. 부어보겠습니다. 라면 스프는 안에 들어가 있죠?
오. 됐어.
여기까지.
빠르게 닫아주셔야 됩니다.
네.
빠르게.
오, 눈.
빠르게, 빠르게 닫아주십시오.
<laughs> 네.
오케이.
행복한 기다림을 하도록 하시죠.
네.
이거 쓸까?
여기서 충분히 이제 젓가락으로 이제 한번 흔들어 제껴줘야 돼.
오!
오.
오!
흔들어 제껴줘. 어우, 김이 모락모락 나네.
이것은 무와 파와 마늘 라면입니다. 거기까지만 할게요. <laughs> 맛있어.
면치기 한번 해야겠네.
<laughs> 고개를 그렇게 흔들어야 돼?
<laughs> 아니, 면치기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아, 그래?
어.
<laughs> 김밥도 먹자.
어?
김밥.
김밥 있었네.
응.
어우.
이럴 거야? 나보고 먹지 말라는 거야, 지금?
<laughs> 죄송합니다.
뭐?
든든하구만. 든든해.
열나지?
좀 열나고 있어. 뒤 멋있어?
뭐 있어? 우리 걸어왔던 그
오!
능선이 쫙 한 번에 다 보여. 그지?
멋있다. 이 맛이 성벽을 걷는 맛이죠.
<laughs> 라면 먹어서 더 좋은 것 같은데?
<laughs> 배불러서.
<laughs>
배불러서 기분 좋아.
저희는 지금 영춘정, 발음하기 너무 힘들어. 영충전에 왔습니다. 충전 <laughs> 영춘정.
영춘정.
영춘전에 왔습니다. 아, 또 발음이 안 되네. 그만해야겠다. <laughs> 아까 남문에서 저희가 지금은 700m 와 있고요. 서문까지 1km가 남았습니다. 사실 오는 길은 이제 내리막 오르막이 왔다 갔다 하는 코스여가지고 뭐 사실 그렇게 힘든 건 없었고요. 집중해서 오니까 금방 오네요. 그 다음에 뭐냐, 아까 전에 남문이 병자호란 때 왕이 들어왔던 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좀 약간 역사가 있는 문이 아닌가 싶어요. 저희가 어떤 분들이 하는 말을 좀 들었어요. 저희는 그럼 또 수어장대 지나서 서문까지 계속 이어서 가볼게요.
금방 갈 것 같아, 서문까지.
그자.
1km니까.
가자. 야, 이런 길이 있었네. 꿈에도 알지 못했다. 매점에서 그냥 진짜 올라오는 길인가 봐. 그럼 아까 일로 올 걸 그랬나 봐.
여기 세개 하고 싶다. 안 되지. 우리 그 헬로트레킹 정신에 위배되지. <laughs>
<laughs> 그렇지. 헬로트레킹 정신은 항상 자연과 더 가까이.
우린 트레킹을 해야지. 그럼.
죄송합니다. <laughs> 취지를 잃었습니다.
아, 저희가 여기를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고 <laughs> 지금 성벽길이
저기 안전제일이라고 해가지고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공사 중이에요. 그래서 일로 왔답니다.
근데 또 이렇게 오니까 또 편하다, 길이.
편하지. <laughs> 이 감성을 잃지 않기 위해서 눈길로 가겠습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수어장대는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고요.
아, 100m네. 올라가자.
100m야? 그래, 가?
가보지 뭐.
그래, 가.
10년 전에 한 번 왔었어, 엄마랑.
아, 그래?
그리고 나 초등학교 때 남한산성에 소풍도 왔었어.
아. <laughs>
<laughs> 반응 없네? <laughs> 그러든가 말든가.
그랬구나. 100m는 아닌 것 같은데? 한 50? 뜻이 궁금하다. 수어장대. 맞다. 장대란 지휘와 관측을 위한 군사적 목적으로 지은 누각.
맞네.
아, 남한산성에 5개의 장대가 있대. 수어장대는 남한산성의 서쪽에 있는 본래 서장대라고 불렀다. 서장대, 뭐 남장대 뭐 이렇게 다 있나 보다. 동장대 이런 것처럼. 아, 근데 왜 5개지? 저희는 역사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간략하게만 수어장대가 이런 곳이다. 이 영상 보시고 수어장대를 갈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장대는 이렇게 생겼어요. 저희는 이제 서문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네.
가는 길에는 역시나 화장실도 잘 되어 있고 굉장히 편의시설이 많습니다. 깨알 정보입니다.
중요해. 아, 너무 중요해. 너무 중요해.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서문으로 가고 있는데 지도를 보니까
네. 북문에서 동문 가는 길이 되게 길어요.
네, 그래서 북문에서 동문으로 저희가 가려고 하면은 지금 좀 시간이 조금 애매해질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지호가 짜증을 많이 낼 것 같아요.
<laughs> 할머니가 힘들어하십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원래 5코스를 저희가 목표로 시작을 했지만 1코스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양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1코스도 동문을 가요? 너 시작.
1코스는 동문을 안 가요.
아, 근데 우리는 약간 짬뽕이네.
약간 짬뽕이 됐죠.
아,
짜장면이 아닌 짬뽕이 됐습니다.
전 짜장면을 좋아합니다.
<laughs> 막 던지기 시작하네.
<laughs> 그래도 문은 다 봤어요, 4개.
<laughs> 아, 그러네. 다 봤네.
문은 다 볼 수는 있어.
문은 다 볼 수 있습니다. 저희 헬로트레킹 이제 1코스, 5코스, 짬뽕 코스로 가시면은 <laughs> 문은 다 볼 수 있고 좀 짧게 즐길 수 있습니다.
짬뽕 코스래.
잠깐만, 서문까지 이제 300 남았네.
서문까지 300m 남고 북문까지 1km가 남았네.
1km? 이제 1km 있다 하산하는 거네.
아, 이 코스 괜찮네.
2코스 괜찮죠? 가볍게 좀 즐기고 웜업 좀 하고 다음 주에 저희가 또 이제 같이 가면은 그때부터 조금씩 이제 난이도를 늘리는 그런 산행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배려 감사합니다.
아, 배려의 아이콘이라고 해주십시오.
아, 그건 아니고. <laughs> 그건 아니고. 오버하셨습니다.
서문 도착했습니다. 되게 조그마다 여기는. 약간 앞문에서 대문으로 가는 중간 단계 같은 크기야.
4개의 대문 중에서 가장 작대.
산성 처음 쌓았을 때부터 있었던 것이래. 가장 작은 거네. 그래서. 그럼 바로 북문으로 넘어갈까요?
네, 북문 1km 남았어요.
아까도 1km였는데?
<laughs>
<laughs> 그래, 알았어.
1km니까 봐주자, 우리.
이게 북문이야?
북문 맞는 것 같은데 앞에 사진들이 있어.
아, 다 부셔졌네. 그냥 아예 다 무너졌나봐. 와, 얼마나 비가 심하게 오면 무너지냐? 헬프님들, 이쪽 북문은 아쉽게도 이제 이번 연도 10월까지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남한산성 오실 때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문을 다 찍어야 제맛인데 문을 못 찍네.
원래는 이렇게 쭉 가야 되는데, 가서 이렇게 와야 되는데, 저희는 <laughs> 내려옵니다.
아, 날로 먹었다.
그리고 여기서 좀만 더 가면 주차장이에요.
아, 좋아요. 갑시다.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가 우리 베이비가 기다리고 있어서 우리 베이비를 <laughs> 보러 가야 돼.
시간이 없는 관계로. 대한민국의 이제 부모로 산다는 것, 이런 겁니다. <laughs>
저희는 이제 하산하고 다시 주차장으로 내려왔습니다. 오늘 남한산성 어땠어요?
<laughs> 아, 오늘은 생각보다 눈이 많아가지고 눈을 밟는 그런 즐거운 산행이었어요.
오늘은 저희들도 이제 오랜만에 이제 저희들의 얘기를 하면서 걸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눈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았던 그런 코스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늘 산행 저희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 산행이 또 기대가 됩니다. 요새 또 기대가 돼요. 너무 못 가다 보니까 <laughs> 이제 모든 코스들이 다 기대가 돼요.
어딜 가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았어요.
뭐야 또. <laughs> 알겠어요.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네.
다음 산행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